난 포기가 쉽죠 적응이 빨라서 착한 척 하는가 싶고 이유도 없는 생각이 너무 많아져 불면이 싫죠 잠못 자는 건난 마도 습관이 돼 버렸나 봐요 열정감이 깨어날 때마다 너아라왜 내가 너무나 그립죠 나도 불쌍한지 내고 싶은데 왜아무 것도 몰라요 어른인 척하는 내가 힘든 게왜 그러는 척이 됐나요 이겨낸 나는 무시받는 것까지 이겨낸 다음에야 이해받는 건가요 사랑이 없이 무너진 나 그저 어린 거래요 예. Yeah. 아빠 행복하죠 그래도 와들이 이제 눈을 벌어. 아빠 향수까지 사줘. 80만원짜리 하루 낭비해도 어디 가든 여유롭게 매일마다 택시 타고 다녀. 부피지 그래, 맞아. 어, 그제까지만 해도 동전 모르게 일륙차고 하루종일 아르바이트 하던 내가 이제 어딨었던 1 0 0만원 내게 정말 아무것도 아냐. 에 미안해. 는 나들 가슴무살이 됐던 어린 난 집에 가져다가 주는 생활비 20만원이 왜 그렇게까지 아까웠을까. 그 누나의 결혼식 축가에 울어버린 그때 하겠던 분은 몰랐을 거야. 마도 동생은 철없이 받아버렸지. 아름다운 시. 부의 눈물은 30만원 감사의 직도 얻어먹었던 편의점 도시락 민규 태원이 먹고 싶은 거 전부 시켜 이 정도는 내가 사줄 거니까 지수 형이 사준 치킨 손에 쥐어진 5만원 기억해 걸어 전화 꼭 받아 사줄 수 있지 나 이제 좀마는 누구한테도 안 벌리네 손바닥 난 행복해 근데 아직도 너무 힘들어 난 배부른데 자꾸 찾아가 불안 속으로 외부로 난 인정받고 싶어 난 위로받고 싶어 행복하고 싶어, 나 사랑받고 싶어, 난 보기가 싫죠. 적응이 빨라서 착한 척 하는 거 싫고, 이유도 없는 생각이 많아져, 잠못 자는 건난 많아져 불면이 싫죠. 잠못 자는 건난 마저 습관이 돼버렸나 봐요. 열등감이 깨어날 때마다 넌 유라우에 내가 너무나 그립죠. 나도 불쌍한 지내고 싶은데 왜너남것도 몰라요 어른인 척하는 내가 힘든 게왜 그러는 척이 됐나요 이겨낸 나는 무시받는 것까지 이겨낸 음에야 이해받는 건가요 사랑이 없이 무너진다 그저 어린 거래요 아빠 나는 나도 행복했으면 좋겠어 아니 사실 내가 제일 행복했으면 좋겠어 아빠 전화 받을 때마다 웃고 있으면 좋겠어 근데 어린난그 정도 목소리밖에 못해줘 왠지 입안을 혼자 정리해 지하철을 타고 돌아가게 해서 미안해 밥은 먹었니? 안 먹지 말아줘 아빠보다 맛있는 거 훨씬 많이 먹어 미안해 나들한테 더 빚지 않게 해줄게 그건 도움 얘기 안 하게 될 걸까 저 사람들은 나의 성공이 가짜라고 말해도 게냥 우리 위해서 이겨내볼게 떨어진 사랑마저 거짓이 된 것만 거죠 혼자 가안웠던눈나도 길은 막어 사실과는 나도 아빠 미운 것도 뭐냐. 야 나를 위해서 지금도 나의 불래을 바라 어디까지 돼 어디까지 가버릴 거라는 말은 모른나 이제 어른스러워지는 게 아직도 그렇게 크 빨라서 착한 척 하는 것이 <목소리> 어느 생각이 난 만화적 면면니실 잘못 자는 건난 마저 습관이 되버리는 거야 생각이 깨어날 때마다 나오고 내가 너무나 그해 <목소리> 나도 불쌍한 내고 싶은 답을 너아것도 몰라요 어른이 저 가는 내가 힘든 게왜그러는이 됐나요 이겨낸 사 무시 받는 건가요 이겨낸다야 이해 받는 건가요 이유도 없는 생각에넌 많아도 표면이 싫죠. 잘못 자는 건난 마도 습관이 될 걸었나 봐요. 어쨌이 깨어날 때마다 난 열아홉인데 내가 너무나.